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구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금요일. 야, 어제에 이어서 능이 정찰 산행을 왔는데요. 어제도 꽝하고 오늘도 두 번째 왔습니다. 근데요, 바람이 확실히 선선하고 좋긴 좋아요. 어제는 조금 비가요, 조금 뿌렸는데 많지는 않은데요. 숲속이 그래도요, 와, 너무너무 건조합니다. 건조해. 야, 그러면은 한번 뭐가 있는가, 능이가 보이는가, 아니면은 뭐가 있는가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이야, 근데 제가 여기에는요, 보라싸리를 땄던 곳이라서 제가 한번 이곳을 한번 수색을 해보려 합니다. 한번 보자. 오오오, 이야, 세상에, 이게 뭐야? 응? 야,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네. 얘들아, 너무 가물어서 그렇지. 어? 야, 연기싸리 버섯이요, 세상에. 우와, 빼쩍 말라가지고요, 자라지를 못해요. 어머야, 어쩌노. 목이 너무 탔지. 어? 어휴. 그리고요, 제가요, 좀 전에요, 더덕도 캤어요. <laughs> 더덕, 산더덕. 이야, 세상에. 이게 뭡니까, 이게. 야, 버섯이 이만큼 이렇게 귀해요. 날씨가 안 받쳐줘 갖고요. 올해는 능이도 봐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야, 우산나물. 저는 우산나물 또 한번 제가 여기 해마다 따는 곳이니까 한번 더 살펴봐야 되겠어요. 어디 있나. 두리번 두리번. 바로 여기 능선 아래를 한번 제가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 오. 뭐가 있나, 뭐가 있나. 아우, 능이야, 너희들은 언제 나올 거니? 응? 혹시나 해서 능이를 볼까 싶어서 왔는데 능이가 없네. 와, 이거는 뭐야? 너는 뭐니? 아이고, 동생하고 같이 있구나. 응? 동생하고 같이 있어. 와, 너무 메말랐어, 너무. 보자, 보자. 야, 능이 자라가고 그리고 쌀이 자라는 거의 환경이 비슷하거든요. 와, 이야, 와, 이건 또 뭐야 세상에. 이야, 쌀이버섯을 발견했는데요. 한번 보세요. 연기싸리버섯. 세상에 제대로 성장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그냥 말라가네요. 말라가. 이야, 세상에. 여기 한번 보세요. 이야, 세상에. 올라오긴 올라오는데요. 크지를 못하네. 크지를 못해. 세상에. 와, 그래도요, 연기싸리 버섯이 엄청 귀한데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으네요. 세상에. 이야, 좋다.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작아도요, 딸 수밖에 없어요. 아예 성장을 못하니까. 이야, 세상에. 이래갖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는 포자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항상요, 해마다 땄던 자락이 구강자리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가면은 딸 수가 있는데 올해는 정말 너무 귀했거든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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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감사 칼이 보자. 칼이 있나 보자. 원래 대부분이 판매를 하면은 손질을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손질해서 가방에 넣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긁어서 칼로 이렇게 긁어내면 깨끗하거든요. 아이고, 대충 이렇게 손질해서 신문지에 싸서 그렇게 가져간답니다. 야, 크지를 않으니 먹는 데는 지장이 없어서 가지고 가야 되겠어요. 으차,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세상에. 우와. 근데요, 솔직히요, 이거 자른 거 이렇게 안 심어도 돼요. 그, 그, 그 포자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자리에 나와요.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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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좋아, 좋아. 아휴, 저는 이게 한 손으로 들고 영상 찍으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여러분. 그래서, 야, 너희들은 진짜 올해는 너무너무 귀한 것 같아. <laughs> 보고 싶어도 깡산행이 너무 많았단다, 얘들아. 아휴, 이렇게 반가우니 세상에. 보라, 어, 이게, 이거는 보라색이라서 보라싸리, 보라싸리 하는데요. 정명은 연기싸리 버섯입니다. 연기싸리.
어, 이거는 뭐 어떤 사람들은 참쌀이라는데요. 참쌀이는 아니고요. 연기싸리 버섯인데 이거를 하루 정도, 장이 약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루 정도 우려내서 물을 한 네다섯 번이나 다섯 번 뭐 이렇게 갈아주고 해서 찌개나 불고기찌개가 저는 맛있더라고요. 고추장 불고기찌개. 그리고 볶아 먹어도 맛있고요. 이야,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다 이거 말라가지고 성장을 못해 진짜. 와, 이러니 세상에. 우와. 근데요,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기분이 좋죠? <laughs> 기분이 좋아. 근데요, 능이를 봐야 된다. 능이는 아직 안 나온 것 같네요. 능이는 정말 어, 추석 이틀 전이나 그때 한번 다시 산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는 혹시나 이제 올라오는 게 있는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빨리 와줬으면 좋겠어요. 비가 팡팡 쏟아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은요, 저는 또 어, 쌀이버섯이나 아니면은 다른 버섯들 보면 얼른 또 달려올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우, 조금 있으면 진짜 이제 추석입니다. 추석. 아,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언제나 사랑합니다.